조갑제씨와 문죄앙의 관계는 부동산 떡상론과 떡락론에 짜고치는 고스톱관계 미국의 선거부정 문제와 관련한 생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교도 문명의 도덕주의에 기반된 미국 사회의 세속화가 이 정도일 줄이야. 미국 공화당의 선거 불복 전략은 미국 국민 자국의 문제이면서 자유주의자들의 국제연대의 전략과 얽혀진다. 기독교 문명은 유대교 신앙과 헬레니즘 신앙의 인본주의적 색채를 부정한다. 여러 주체가 자유롭게 어울려 살기 위해서는 그런 규범이 존재해야 한다. 그 규범이 전자선거로 파괴됐다는 것이다. 사실 미국에서도 조작 선거 의혹의 불편한 문제는 오바마 때부터 누적됐다고 한다. 1960년에도 조작 선거 의혹이 있었는데 반대쪽에서 자기가 양보했다고 한다. 부정선거 감행자들은 당신들이 진실규명을 할 때 책임져야 할 국격 추락의 비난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식으로 말하고 있다. 부정선거 의혹은 투명한데 미국 공화당에서 과거 1960년 미국 대선 의혹에서 나타난 식으로 덮어주길 바라는 일부 세력이 있다고 보여진다. 레이 달리오라는 미국의 유명한 투자가는 전 세계 경제 현실을 1930년대 미국의 대공황기로 본다. 정치 경제학의 논리로는 정신 영역은 경제 영역의 반영이다. 리만 사태 이후로 오바마 시대에 전 세계에서 버블 꺼지지 않기 국제공조는 전 세계 서구 민주주의 국가의 아시아식 권력 쟁탈전에 바람을 일으켰다. 자유국가로 논해지는 세계가 자유국가가 비난했던 독재국가의 선거 방식을 수입했다. 그리고 그것을 공표하는 것을 막아왔다. 소련의 스탈린의 볼셰비즘과 히틀러 파시즘은 공산주의와 전체주의로 전 세계의 민주주의 교과서에서 반민주주의를 차지한다. 그 이면에는 공통된 것이 아시아적 가치로 인한 유럽 민주주의 가치의 붕괴를 말하고 있다. 미국의 기독교 좌파는 자기들의 유대 헬레니즘적 자아를 기초로 하여 중공 사람들의 아시아적 가치의 실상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아 속에서 중공 사람들의 자기들 주권 속에서의 하나의 가치를 주장한다. 그러는 속에서 미국 전체에 미국 고유의 시스템을 붕괴시킬 수 있는 아시아적 가치 요소를 상당히 많이 도입을 했다. 프리드만의 미국 연준의 실책이 대공황을 만들었다며 전 세계 국가가 연합하여 각국의 자산 디플레이션을 막자는 움직임은 자산 인플레를 통한 빈익 빈부익부의 상황으로 민중계급의 피해를 전가하는 상황을 만들었다. 그리고 귀족들에게는 자유자본주의 영역에도 국가자본주의 영역에서 흔한 권력 다툼이 빚어진 것이다. 미국은 판례법주의다. 이는 시민들이 권력 욕망으로 진실을 회피하는 힘이 시민들의 힘으로 진실을 제어하는 힘보다 약하다는 신뢰를 깔고 있다. 미국 우파가 장기 저항 전선으로 가는 선택을 하는 것을 나무랄 수 없다. 1930년대의 독일의 아시아화로 민주주의를 잃어버린 세력들의 전략이 장기 저항 전략이기 때문이다. 선거 부정 문제로 엎어서 트럼프가 연임하면 최선이지만 아니어도 장기 저항 전선을 취하는 게 맞다고 본다. 경기가 좋으면 좋아서 자산 가격이 오르고 경기가 나쁘면 나빠서 자산 가격이 오르는 것은 하나님 심판의 영역을 제외시킨 죄악에 기인한 것이다. 그런 문제가 국민 사이의 탐욕의 문제를 야기했고 자유방임 국가 미국의 규범성 파괴를 만들었다. 미국 우파는 계속 반중을 주장하며 미국 좌파 기독교 본래의 기독교 사회민주주의의 코뮤니즘 요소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퍼지고 있는 아시아식 코뮤니즘 문제에 대하여도 저항전선을 계속 유지하는 선택을 취할 수 있다. 미국은 전 국민의 70% 신자가 기독교인이라고 한다. 부동산 떡상론은 부동산 공급이 모든 공익이며 그 문제를 통하여 전 국민의 대동을 강요한다. 부동산 가격이 내리기 위해서 국민이 살기 위해서 주택 공급 확대를 진행해야 한다고 하는데 한 번도 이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부동산 공급에는 많은 대출이 끼어 있고 그 대출은 분양의 해당 목적가액의 완전 판매를 전제로 이루어진다. 가격을 내릴 수 없다. 건설사 이익의 대동사회를 완성해야 살아남기 위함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그 이익의 침해자들을 좌파 정부와 그 지지 세력으로 본다. 부동산 떡락론은 6.15 연방 권력 확대가 모든 공익이며 그 문제를 통하여 전 국민의 대동을 강요한다. 6.15 연방 권력이 확대하기 위해서 부동산 가격이 완전 폭락하여 가계가 파산하여 아무도 6.15 연방 권력에 저항하지 못하도록 하는 입장이다. 좌파 독재의 영구 권력화를 추구하는 사회를 기초로 하는 대동사회다. 떡상론과 떡락론은 결국은 건설업을 기초로 하여 귀족계급이 이익을 먹느냐, 좌파 정부와 직계 연고자들이 이익을 먹느냐 하는 문제로 나뉜다. 조갑제 씨의 자유통일 담론은 부산 경남권 천도교인들의 귀족 권력화가 사는 길대동이다. 동시에 전라도 천도교인들이 자유문명과학의 파괴 세력이라고 한다. 그냥 쉽게 말해서 부산 경남 귀족이 의리이고 전라도 귀족이 불의라고 본다. 오늘자 조갑제 씨의 유튜브는 우리를 살기 위해서 자유통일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떡상론자가 건설사와 노비들로 재편하듯 조갑제 씨의 자유통일은 도장과 노비들로 재편하는 게 최종 목적이다. 떡상론이 상상해봐. 떡상의 환상을 이러면서 건설사의 노비로 세우듯 조갑제 씨는 상상해봐 자유통일을 주장하며 부산 경남권 천도교 귀족을 대표하는 도장에 줄 세우는 노비로 바꿔진다. 문죄앙의 민주통일 담론은 전라도 천도교인들의 귀족 권력화가 사는 길대동이다. 이들 과잉 복지와 52시간 및 소득주도 성장으로 망해가는 이들의 무관심하다. 통일 담론은 처음부터 중국식 씨족전쟁 개념에서 차용해서 자기들 이익과 연관된 상상의 도교적 유토피아다. 이인영의 하수인으로 문정인 정세현이 작성해온 통일 담론은 일제시대 사회주의 세력의 노자적 상상세계가 지배한다. 그들도 거의 같은 논리인데 방향만 반대로 사고한다.
떡상론과 떡락론이 건설업을 공통분모로 하듯이 자유통일과 민주통일은 70대 신종교 노인들의 노인지배 권력을 공통분모로 한다. 도교적 정신부양으로 국민을 기망하고 정확한 정보를 아무에게도 주지 않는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면 귀족 마피아에서 제거된다. 한국의 상황은 군사독재 권위주의는 아니나 조선시대 당쟁 때 아무도 귀족 권력에 못 개기도록 하는 방식을 목적으로 하면서 다양한 가짜 논리로 은폐하고 있다. 한국의 지배적 정치 상황은 조선시대를 그리워하는 귀족 연합이 독식하기에 정상적 선거에서 기초가 될 자유주의적 규범성이 매우 약화돼 있는 실정이다. 조갑제 씨는 그 부분에 한 몫을 차지한다고 본다. 조갑제 씨는 미국 민주주의의 현재 상황을 비난할 도덕적 우위가 일도 없다고 본다. 미국의 친중파가 실제의 중공에 무관심하고 자신들의 신앙을 확대하듯이 조갑제 씨는 샤머니즘적이며 중공의 유불선 신앙과 비슷한 신앙으로 실제의 미국적 상황에 무관심해 보인다.
세 줄 요약. 1. 떡상론과 떡락론은 건설사 이익을 공통분모로 한 가짜 적대적 관계. 2. 조갑제씨와 문죄앙은 70대 천도교 노인 권력을 공통분모로 한 가짜 적대적 관계. 3. 신종교인의 종교적 환상을 빼면 거의 몇 문장을 쓸 수 없는 조갑제 씨에겐 미국의 민주주의에 비평할 지적 판단이나 도덕적 우월성이 처음부터 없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 정.